자, 오늘은 오랜만에 상던을 한번 가보려고요. 상던 안 가본 지도 되게 오래됐는데 오늘은 파티가 왔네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번째요? 세 번째. 아, 소리가 안 나와. 음,
당신에게 행운이 깃들기를.
에라이. 아, 특수권 하나 먹는 게 참 소원인데 그게 참 힘드네.
스테이지 스타트. 살고 싶다면 이곳을 떠나세요.
모터를 딱 돌려주고 그렇죠.
이게 상던이라서 되게 오래 걸리잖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첫 번째 보스 정도까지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내가 아직 편집하는 기술이 별로 없어가지고, 예, 자르기 자르기 하면 되긴 하는데 그것도 참 어설퍼가지고 그냥 있는 영상만 찍어서 올리는 게 제일 편하더라고요. 아직 더 많이, 엄청 많이 배워야 되는데, 아, 이래서 사람들이 편집자들을 채용하고 하는 이유가 그런 것 같아요. 자기는 못하니까. 그리고 내가 뭐 유명한 유튜버도 아니고 그런 사람들까지 고용해서 영상 올리는 건 참 오버인 것 같고, 그냥 편하게 있는 거 찍어서 그냥 올리는 게 아직까지는 편하고 재밌어요. 어, 상자.
당신에게 행운이 깃들기를.
오, 상자 트리플! 에이. 상자 트리플이 나와야 되는데.
스테이지 스타트.
즐거운 노래 시간이네. 날 죽이겠다는 거야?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않겠어. 왜 지금 자리가 놓치지 않을 거야.
보스가 이렇게 순식간에 잡히네. 아, 이렇게 끝나면은 영상이 너무 짧을 것 같은데. 어떤 댓글을 봤는데 그 로한을 하다 보면은 무슨 캐, 퀘스트 내, 설명이 되게 빈약하고 이해가 안 되고 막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. 제가 봐도 그런데. 그래서 그런 걸 가이드를 좀 해달라는 그런 요청이 들어왔긴 했는데 저도 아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더 조사해보고 알아보고 해서 그래서 올려봐야 될 것 같아요.
당신의 업적에 대한 보상이 기다립니다. 당신에게 행운이 깃들기를.
지금은 저도 뭐 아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. 그래서 좀 설명 보면은 이해가 안 가고 어렵고 그렇더라고요. 내가 봐도 이게 무슨 설명인지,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건지 그런 게 하나도 안 나와 있어. 로한 운영자들은 그런 거를 잘 파악해서 더
스테이지 스타트.
편하게 다시 수정해줬으면 좋겠어요.
살고 싶다면 이곳을 떠나세요.
자, 이 자리에서 두드리면 되겠네. 어, 원래 오 단까지만 하고서 영상 접으려고 했는데 너무 짧네, 시간이. 십 단까지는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. 아, 오토 하니까 재미없는데 그냥 하자니 귀찮고. 아, 사령, 아, 사령관이라는 원수가 없어지니까 피팅이 확 줄어버리네. 아, 또 원수 또 언제 달아. 아, 귀찮아.
당신에게 행운이 깃들기를.
우와, 두화석이네. 이야, 씨. 아, 캐스트 중에서 뭐 거품 모으는 거나 아니면 흙, 흙유석? 그런 거 만들어 놓은 캐스트라거나 그런 거는 대부분 다 알 거예요. 아마 모른다면 그런 거 정도는 내가 설명해 줄 수는 있는데, 그런 거 말고 뭐,
동료들로부터 버림받았는가?
뭐더라? 초탈 같은 거 만드는 퀘스트도 있던데 그런 거 같은 거는 아, 설명하기가 조금, 그것도 아마 현질해가지고 그냥 상자 까가지고 나오는 걸로 만드는 것 같은데 자세히는 저도 잘 모르니까 그런 거는 저도 설명할 수가 없어요. 나중에 기회 되면 영상 하나 다시 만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뭐 대부분 탑승, 탈 것 받는 캐 같은 거는 어, 옛날에 많이들 했, 하셨을 건데 어, 그런 거 궁금한 사람들이 있다면 그런 거 정도는 해줄 수 있는 의향은 있어요.
근데 요즘 뭐 탈 것을 퀘스트로 구하는 사람이 있으려나? 나이트도 요즘 잘 안 털더만. 요즘 뭐 이벤트 때 막 펫이나 탑승 같은 거 많이 주니까 굳이 하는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. 저도 이, 요거 십오 주년 이벤트 때 받은 거 그대로 이거, 이거만 쓰고 있어요 요즘. 다 이런 거 다 이벤트 때 받은 거죠.
당신에게 행운이 깃들기를.
스테이지 스타.
버림받았는가?
당신에게 행운이 깃들기를. 스테이지 스타트.
동료들로부터 버림받았는가?